문도 먹는 것밖에 모른다. 문도 동물 좋아한다.
16,
16개월 구독 고맙습니다.
문도 하고 싶은 것만 한다.
문도 매우 고맙다.
2, 13.
어찌하여 나무님만 오셨소?
히나나 이게 그거 성취야.
그 청초했던 시라유키 히나는 어디 가고 웬 근육뚱땡이 희도 박사가 앉아있나.
왜 나뭇잎 10,
웬더야 탈부착이다.
민트 초코를 많이 먹었구나 크크크.
해둥이 일로와. 해둥이 일로와.
이옷의 바닥 내민 거 보게 일로와이 크크.
해둥이 일로와.
히나,
아니, 아무리 치코리타를 싫어하셔도 그걸 때우면 안 되죠.
아니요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 아무래도 치코리탄 관련이 없죠.
기도는 가능.
일로와이.
나 이런 혓바닥이라도 가능해? 이런 혓바닥이라도 좋아?
애기 해둥이 핥아주나요?
이게 이거 혓바닥이다. 내가 열심히 뜨개질해왔다. 문도 혓바닥. 문도 혓바닥. 문도 혓바닥 초록색이다.
난 히나가.
문도 혓바닥!
잘.
문도 혓바닥인데 아무도 몰라주네.
난 또 치코리타 잡아먹은 줄 크크크크.
에휴,
바닥이라는 카라로 이어져 있다.
아무도 몰라주네. 그냥 죽어야겠다. 문도 죽는다. 에휴, 서러워서 뒤진다.
문도 옷 찢어져 있는데.
여러분, 저 왔습니다. 일하다 왔어요. 일하면서.